계기판에 배터리 충전 경고등이 뜨거나 배터리 교환 주기가 도래하지 않았는데도 배터리가 자주 방전되면 배터리 관련 고장 진단을 실시하여야 합니다. 후크를 당겨 본네트를 개방한 뒤 먼저 배터리 상부의 상태 표시창을 통해 배터리 상태를 확인합니다. 배터리 표시창이 녹색이면 배터리가 정상 상태인 것이므로 배터리 관련부의 고장 여부를 점검하시고, 배터리 표시창이 흑색이면 충전을 진행합니다. 배터리 표시창이 백색이면 배터리 자체의 결함이 의심되므로 배터리를 교환하여야 합니다. 안전한 배터리 정비 작업을 위해 먼저 배터리 전원 차단 스위치를 오프 상태로 전환합니다. 배터리 배선이 분리되어 있으면 배터리가 정상이어도 전력이 트랙터로 공급되지 않습니다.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 접지 단자의 연결 상태를 확인하여 배선이 분리되어 있으면 다시 연결하시기 바랍니다. 팬벨트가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으면 발전기의 전력 생성에 이상이 생겨 배터리로 전력이 충전되지 않습니다. 팬벨트를 육안으로 확인하여 벨트가 풀리 홈 안에 들어가 있으면 마모 상태가 심각한 것이므로 벨트를 즉시 교환해야 합니다. 팬벨트가 홈 안에 들어가 있지 않으면 벨트를 손가락으로 눌러 장력이 기준값 내에 있는지 점검합니다.
발전기는 트랙터의 각종 전기장치에 전원을 공급하는 역할을 함과 동시에 트랙터의 전력 공급원 역할을 하는 배터리를 충전해줍니다. 발전기 커넥터나 배터리 직결 배선이 분리되어 있으면 발전기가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배터리 직결 배선과 발전기 커넥터의 연결 상태를 점검하여 분리되어 있으면 다시 연결하시기 바랍니다. 배터리 플러스 단자와 마이너스 단자에 테스터기를 연결하여 전압이 기준값 범위 내에 있는지 점검합니다. 전압이 기준값 범위를 벗어났거나 배터리 표시창이 백색인 경우에는 배터리에 결함이 있는 것이므로 배터리를 교환합니다. 이번에는 발전기의 결함 여부를 점검하기 위해 엔진 시동을 걸고 배터리 플러스 단자와 마이너스 단자의 테스터기를 연결하여 전압이 기준값 범위 내에 있는지 점검합니다. 측정 전압이 기준값을 벗어난 경우에는 발전기에 결함이 있는 것이므로 교환하시기 바랍니다. 워터펌프는 냉각팬 축과 연결되어 라디에이터에서 냉각된 물을 흡입한 뒤 실린더 블록으로 공급합니다. 워터펌프 홀 위치에서 냉각수 누수가 확인되면 미케니컬 씨일이 손상된 것을 의미하므로 이때는 워터펌프를 교환하여야 합니다. 실린더 헤드 가스켓은 실린더 블록과 실린더 헤드 사이에 장착되어 있으며 냉각수와 엔진 오일이 누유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실린더 헤드와 가스켓 사이에 스크래치나 이물질이 있거나 가스켓 형상이 변형되는 등 결함이 있으면 상황에 따라 가스켓을 청소하거나 교환하시기 바랍니다.
실린더 헤드 혹은 실린더 블록의 냉각수 통로에 균열이 발생하면 냉각수가 엔진 오일 통로로 스며들어 수분이 섞일 수 있습니다. 실린더 헤드나 실린더 블록의 결함이 의심되면 해당 부품을 점검하여 필요에 따라 수리하거나 교환하시기 바랍니다.